뽀뽀.
아씨.
구상을 어떻게 먹을지 좀 구상해봐야겠는데?
아씨.
여기서 자, 춤 보여드릴게요.
어, 뭐야 이거?
아이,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혜안TV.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네, 저는 오늘 점심으로 와사비가 들어간 정말 코가 알싸한 연어 초밥을 먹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메뉴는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알싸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럼 let's go! Nice to meet you.
안녕하세요. 예.
And you?
Hi, how are you? I'm fine. I'm just fine. Okay. Hey, number 2. Hello.
Eh.
Oh, hi. How about the fucking paradise?
A fucking Korea? No.
No fucking paradise.
Ah, okay, okay.
Okay? Okay.
My home, my home. Okay.
Your home. Your hometown. Oh my goodness.
Oh,
Your hometown. I gotcha.
아, 정상인이 없어 여기.
No, I'm 정상인.
okay, okay.
I'm really 정상인. 3, 2, 1. Let's get it. Cheer up. We can do it. Alright? Hello?
오케이 오케이.
Okay. Nobody?
Okay.
Anybody here? 아무도 없다.
나이스 개꿀.
Wow.
My home, my home.
Wow. So fucking 개꿀. This is
나이스.
Oh,
real paradise. You know what I'm saying? This is paradise.
oh my God damn it.
1등가
Oh my god.
Okay, okay.
1등가 1등가.
Yeah, 1등 각. Holy shit. Oh, I got you. Oh, I like that time. Oh my god. Holy moly. Guacamole. Oh, oh man. That's right. All right, all right. Oh my goodness. This is the fucking oomph. Oh my goodness. That is real paradise.
그 입 안 아파요? 계속 씹을.
Yeah, I'm okay. I'm okay. I'm just big. Why not?
오케이.
하, 쉽지 않네. 혹시 손잡이가 남는다면 하나만 잡사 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 거 쓰실래요?
아니요, 그러고 싶진 않고요. 그렇게 민폐를 끼치고 싶진 않아요.
아, 드릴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손잡이 드릴 수 있는데.
아니요, 아니에요.
바로 드릴 수 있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희 민폐 끼치는 그런 캐릭터가 아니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자, 하지만 그 누구야, 1번님의 그 뭐야, 사랑스러운 마음. 저장.
예, 에미사, 에미사.
아, 오케이.
아, 근데 3번님 목소리 좋다.
감사합니다. 히히.
아, 네.
고마워요. 뽀뽀.
아씨.
2번님 여기 구상 하나 드세요. 자리가 없네요. 구상을 어떻게 먹을지 좀 구상해봐야겠는데?
아씨. 아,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저희 초면인데 욕은 하지 마시죠. 아무리 그래도.
알겠습니다.
예. 웅세스가 뭔 뜻인가요, 4번님?
그냥 꼴린 대로 지었는데요.
꼴린 대로 지으셨구나. 진짜 막 지으셨네. 저 4배율 2개 있습니다. 도합 8배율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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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예. 바로 갈게요.
예, 둘이 가위바위보 하시죠.
예, 바로 갈게요.
하나는 제가 써야 돼서요. 보정기다.
제가 더 빠르죠. 제가 더 빠르죠.
오케이, 먼저 오는 사람, 아니 그게 아니라 먼저 오는 사람보다는 저에게 어떤 걸 주시느냐, 그런 거를 보고 좀 제가 컨택을 하도록 할게요. 사실 자본주의
여기 3번
아, 줄 거 없어.
사회라는 게.
형님, 지금 바로 갈게요, 3번 형님.
오케이, 얼른 오시고. 저는 힌트를 드리자면, 손잡이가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그 길쭉한 거 있잖아요. 그 두껍고 길쭉한 거, 저 같은 거. 그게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
어.
예. 여기다가 좀 몇 개 좀 깔아 놓을게요. 자, 언제 오시나요? 1번님이 오시네?
안녕하십니까, 형님?
예.
그냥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아이, 그렇죠. 경쟁자가 없잖아요. 예.
아, 그럼 4배부터 일단. 감사합니다.
사배 여기 안에 있습니다. 예, 다 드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예, 아니면 별거 아닙니다. 저희 팀이잖아요. We just team. We just team.
수건 있어요?
We just TEAM. 수직 있어요? 코코 형님, 코코 형님 갈게요.
네. 핑 찍어놨어요.
내가 더 빠르죠.
형님.
내가 더 빠르죠.
아, 뭐, 아이, 저 주세요.
아, 저러지 손잡이 없어요.
웅세스님 저 주세요. 에이. 그러지 마세요. 저희 사이 이러기예요. 웅세스님.
아, 그냥 4번이라 불러주세요, 4번님.
알겠습니다. 웅세스님. 아, 혹시 수직 손잡이 드셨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 4별 드릴게요, 그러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등가 교환이죠.
오케이.
오케이, 우리 1등 각이잖아. 파밍 너무 잘 됐고,
나이스, 나이스.
완전 좋고.
그러니까 너무 좋고, 팀원들도 좋고. 이제
아, 나는 3번 형이 제일 좋고.
<laughs> 예, 오케이.
<laughs> 아, 형 사랑해.
오케이. 약간 좀 멀어져야겠다.
그 죄송한데 135님 잠깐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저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서 자, 춤 보여드릴게요.
어, 뭐야, 이거.
아이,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쏠까 말까? 아니, 반응이 뭐 1도 없으십니까?
와!
와.
예, 감사합니다. 아니, flare gun이 뭐 이렇게 많아? 원래 하늘에 두 개의 태양은 없는데 지금 태양이 세 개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죠? 하나, 둘. 눈부셔. 눈부셔. 적 발견! 진짜 발견!
아니 근데
300, 300, 300, 300, 300.
네, 확인, 확인.
멀리, 멀리, 멀리.
네, 존나 멀리.
오케이, 여기.
아, 쟤네 와야 되네.
가야 된다. 우리도 가야 돼. 우리 가죠?
SA 방향 쌍보급 2개.
SE 방향.
원래 집.
막루 있어요, 막루? 뭐야?
와, nice.
나이스 1번! 그거지!
Nice. Nice, 깨고, 깨고.
근데 여기 있다가는 위에 있는 애한테 맞을 텐데.
그러게요.
그러지? 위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실래요?
위에 언덕을 먹고 있을래요, 차라리?
와, 오지게 사운드.
적발견! 우리 왔던 집에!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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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응?
여기, 여기, 여기서 건너와, 여기, 여기. 3번 핑에서 올 거예요. 우리가 저거 잠그자. 이거 3번 핑 쪽으로 와주세요.
오케이.
이쪽에서 올 거예요, 아마.
오른쪽 20방향 뛴다. 한 마리. 25방향 여기 핑.
확인. 1평집 뒤에, 여기. 3번 ping.
하나랑 싸운다.
안 돼, 안 돼. 20방향 안 돼.
Nice.
하나 기절.
여기, 여기 방향.
나이스.
5번, 5번 핑, 5번 핑. 아, 5번 핑이래. 5번.
하나 바깥에 또 뛴다.
1평집, 1평집. 3번이 조심, 4번이 조심. 3번이 조심.
우리 아래다, 아래다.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우리 아래다.
확인.
뛴다.
여기 다 있죠?
아, 안돼, 혜안이 형. 혜안이 형, 안돼.
만져줘, 만져줘! 나이스, 잡아줘. 그렇지!
나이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요. 나이스.
혜안이 형.
안 돼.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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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혜안이 형. 혜안이 형. 죽지 마, 혜안이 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혜안이 형.
I'm never die.
미안해, 나 형인 거 알고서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 침착.
우리 침착, 침착. 좋아요, 지금. 여기.
형 미안해, 나 형인 거 알고 있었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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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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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자, 가자. 너무 뜨거워, 너무 따가워, 너무 따가워.
아, 아프다, 아프다.
자기장 뭐야?
검은 친 애가 없으면 되는데.
왼쪽 라인 한 명, 왼쪽 라인 한 명. 보급 먹고 있다, 보급 먹고 있다.
확인.
3명, 3명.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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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왼쪽에 3명.
보세, 보세?
예, 보세, 보세.
아, 안 돼. 아, 이거 너무 가까운데.
<laughs> 보세, 보세.
아, 나 보세 별로 안 좋아해. 저기 막루 위에. 막루 위에 하나.
오케이, 오케이.
뭐야, 씨발.
확인, 확인. 봤어, 봤어. 망루 위에 하나 확인. 근데 왼쪽에도 있어.
뚝배기 안 돼, 뚝배기 안 돼.
님들아, 왼쪽도 생각해야 돼.
진짜 뚝배기 안 돼.
왼쪽에도. 뚝배기 한다면 그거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개나이스, 개나이스.
아, 삼뚝, 삼뚝.
삼뚝 확인.
애답이다, 애답. 애답, 애답.
삼뚝에 길리. 못 쏴, 못 쏴. 쟤 눈 없어, 눈 없어.
오케이.
이거 붙어서 우리가 잡자.
푸시하면 될 것 같은데?
망루 정리하죠, 님들아. 다 같이 가서. 오케이?
잠깐만.
망루 정리해, 망루 정리해요.
자, 화염병.
와, 나이스. 화염병 나이스.
피단다.
뛰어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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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내렸다.
쟤 막루 내렸다, 막루 내렸다.
피단다, 피단다.
PRD 뺏어, PRD 뺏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탈취, 탈취.
뺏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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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어.
나이스, 나이스.
길리 먹었어. 에따, 메따 밑에서 먹을 사람 먹고.
탈취, 탈취.
탈취 성공.
타요, 타요.
아래쪽 어떻게 됐어? 아래쪽 어떻게 됐어? 아래쪽.
아래쪽 못 봤는데? 아래쪽 못 봤는데?
보세, 보세, 보세 봐야 되는데, 보세. 아, 저기 있다.
시장 있잖아.
150, 150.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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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저게요.
오케이.
아, 사실 확인인데?
한 대, 한 대, 한 대.
안 맞게 해놓을게요.
아니, 나무 있어서 안 보여.
여기 돌 뒤에 3명. 돌 뒤에 3명이에요.
안 보여. 안 보여, 씨.
윙크 한번 날려주시고.
얘네 다 와야 돼. 밑에. 165.
이것이 1등 각이다. 1등 TV.
3명.
안 돼, 안 돼. 삼뚝 안 돼, 삼뚝 안 돼.
하나 기절.
삼뚝 비죠, 삼뚝 비죠.
저기 뛴다. 255. 쟤 뭐야? 길리 슈트. 아니, 길리 슈트가 왜 이렇게 많아?
오케이, 확인.
길리 슈트 기절. 여기 150, 260, 260, 260 밑에 더 있어요.
뭐야.
이거 다 잡으면 돼요. 이제 얘네 와야 돼.
와, 저기저까지.
오, 이거 뭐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 뭐야, 뭐야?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그렇지.
여기.
BRDM 이용해서 한 명만 타. 너무 다 타지 말고. 여기 개피. 아, 수류탄 없어요? 수류탄 저기 연막탄 뒤에 있는데. 내려온다, 내려온다. 190 내려온다.
190?
지배랑 대치하고 있어요. 지배랑. 예. 여기 나무 뒤에. 어우, 카구팔.
어이!
안 돼!
조심, 조심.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기절.
글로 갈게요.
이거 내가 붙을게, 내가.
집에서 나왔어요.
케어 감사하고.
아, 앞나무까지 와 있는데, 앞나무.
집 쪽 봐줘요, 1번님. 나이스, 웅세스.
하나 기절.
나이스.
잘한다, 우리
하나
안 돼, 안 돼.
팀.
기절된 거 들어올 거예요, 이제 킬.
예.
하나, 닦아, 닦아.
나이스. 라스트 2명, 라스트 2명, 라스트 2명.
우리 앞쪽에 하나.
여기 앞에 있어, 앞에. <laughs> 여기 2명, 얘네 2명이에요.
앞에 있다. 나무 쪽.
예. 어?
뭐야?
설마? 한 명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자기장 밖에, 제 앞에.
손 대주세요.
1번님 앞에. 바로 앞에 있어. Nice.
어, 뭐야?
나이스.
<laughs> 나이스, 잘한다.
제제! 혜안이 형 사랑해.
나이스.
혜안님 방송, 아, 진짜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아.
혹시 나가셨나요? 오케이. 역시 배그는 뭔 말하지? 너무 꿀잼이네. 감사합니다.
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